결론 심플하게 59.5K에서 58.9K까지 600불 구간 매집을 하고 손절은 58K에서 하겠습니다. 깔끔하죠? 잠깐 영상을 찍는 와중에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97K 영역에서 1차 익절을 가져갈 겁니다.
네, 저는 조금 마지막 공포 한 번이 남았다고 봅니다. 세력이 숏을 익절할 수 있는 찬스를 만들 거라고 봐요. 내려가면은 4비트를 전부 다 익절할 생각입니다. 롱만 들고 관점 잡고 한번 가보려고요.
1차적 시나리오로 97.8K 이후부터 98.6K 사이까지의 저항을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 93K까지 다시 빠지는 그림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이 반등이 전고점을 넘어가는 100K를 넘어가는 상황이 한번 나올 거라고 봐요. 하지만 그 이후에 저는 다시 폭락 관점을 볼 겁니다. 상승이다 하락이다 하나만 얘기해도 틀릴 가능성이 발생하는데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이렇게 네 군데를 찍어 놓는다? 미친놈이 운영하는 채널인 겁니다. 여기는. 드디어 차트의 비밀을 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지션을 전부 정리하고 백수가 된 서장입니다. 왜 백수가 되었는지 향후 전망은 어떤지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저한테 악플을 다시는 분들마저도 아이디 옆에 구독 마크가 보인다는 사실을 그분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제 채널은 저를 좋아하는 분이시던지 저를 싫어하는 분이시던지 그건 중요치 않고요. 참고해야 할 만한 체크리스트 정도는 그 어떤 채널보다도 창의적이고 신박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아마 구독할 가치는 충분하실 겁니다. 58.9K에서 롱타점을 잡은 후 불장이 시작될 거라고 얘기를 했고, 거기에 대한 1차 종결점을 지지난번 영상 지금부터 조정에 대비하겠다, 97K부터 숏 hedging, 한방에 나락가지 않는다, 92K 다시 롱, 지난번 영상에서 이때죠. 이 고점을 다시 넘지 못하고 한번 빠졌다가 올라갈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떨어질 것이다 라고 지난번 영상이 내용입니다. 97K 다시 숏 hedging, 93K 다시 롱 관점, 104K의 전부 익절, 이 모든 과정 전부 모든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24시간 라이브까지 켜놓고, 그리고 제가 포지션 잡는 것까지 다 공개하면서 58.9K일 때 시드 그 자산의 10배가 되는 과정을 만천하에 드러내놓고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런 타점들을 제가 유료 멤버십 가입자들에게 배포를 했나요? referral 가입자에게만 공유를 했습니까? 아니면 비공개로 라이브를 하던가요? 맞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셨던 모든 분들이 다 볼 수가 있었던 관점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조금밖에 남지 않은 이 28%의 분들도 이제 그만 저를 인정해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최소 10만 명 이상의 채널로 갈 거기 때문에 지금 눌러놓으셔도 초기 구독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돌아와서 불장 속에 있는 우리가 이 조정으로 예상되는 흐름 속에서 잠깐 떡상한 시드도 좀 쉬어가면서 찬찬히 체크해볼 만한 것들 제가 또 준비를 해왔거든요. 출발을 해보시죠. 자, 첫 번째 시간 관점입니다. 오늘도 역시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출발을 합니다.
저는 현재 차트의 흐름이 조정의 흐름 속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팔자를 한번 보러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롱을 미친듯이 줍줍해야 될 레벨은 83K부터 80의 영역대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83에서 80? 이거 저답지가 않죠. 그냥 83이라고 하겠습니다. 딱 찍을게요. 더 내려가면 손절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버틸 겁니다. 어차피 시드가 늘어서 고배를 칠 이유도 없어요. 저는 지금부터 전제 조건과 근거 설명도 해볼게요. 지난 시황 영상에서 두 달분의 시나리오 설명 완료를 했으니까 전 영상을 참고로 하시고, 오늘은 이것과 겹치지 않는 부분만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강력한 상승 파동은 이전 매물대를 건드리지 않는 경향이 많다. 이 내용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전 고점을 73K라고 봤을 때 이 영역까지는 다시 테스트하러 가지 않는 선이 좋습니다. 이 전제를 첫 번째로 타점을 잡았어요. 다음 두 번째, 예측 channeling의 추세를 살리는 게 좋다는 전제가 들어갑니다. 고각으로 상승했었던 이 채널은 이미 이탈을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시야를 넓혀서 완만한 채널의 형태를 봐야 되겠죠. 여기서 끊어서 봤을 때 이 상단의 매물대는 현재 채워지고 있는 와중입니다. 1년봉의 마감인 12월달, 그리고 1년봉의 출발인 1월달, 저는 조만간에 이 채널의 하단을 채우러 내려갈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의 출발은 이 하단에서부터 출발할 걸로 보고 있어요. 12월 중에 아래를 찍고 나서 하단의 채널 적용을 받고 1월달에 적당히 패턴을 만들어서 채운 다음에 나머지 불장을 채우러 올라가게 된다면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정말 예쁜 강세 조정 차트, 이 그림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큰 추세를 깨지 않는 상승형의 조정 패턴이란 얘기입니다. 고점에서부터 무려 20%가 떨어지는데도 패턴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세 번째입니다. 주봉 11선과 일봉 71선. 주는 1에 곱하기 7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드렸고요. 일봉 61선을 많이들 볼 건데 이거를 깨고 올려주는 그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이 11선의 역할에 대해서는 제가 앞전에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죠. 강한 추세가 터지고 나면 1시간봉의 11선 지지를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 프레임으로 4시간봉으로 가서 4시간봉 프레임에서 지지를 보고 다음 프레임 12시간이죠. 12시간의 지지를 보고 다음 프레임인 날봉 일봉 11선의 지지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부터는 지지를 받지 못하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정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지지는 주봉을 봐야 되겠죠. 주봉 단위 11선이 지금 83K를 경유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확히 맞고 반등하기보다는 깨고 나서 꼬리로 말아올리는 것까지 봐야 하기 때문에 적정한 가격에 위치하고 있다고 봅니다. 시기적으로는 다음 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피보나치 보겠습니다. 피보나치도 세 가지를 볼 거예요. 앞서 8개월 동안의 조정을 보여줬던 이 우하향 패턴, 그 마지막이 30%의 하락이었죠. 이 30%의 하락 저점을 출발지로 봤을 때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의 선행 파동이 있었고 거기에 따른 조정이 이거 하나라면 너무 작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왔다라는 이 뒤에 무빙을 불규칙 가짜 상승이라고 치부한다면 선행 파동의 고점은 여기고 후행 파동의 시작점은 여기라는 전제가 설 수 있겠죠. 이런 가설로 피보나치를 여기가 출발점, 여기가 종료 지점, 그리고 새로운 출발 지점을 여기로 잡았을 때 1차 값에 도달했다는 이런 부분도 설명이 됩니다. 제가 보고 있는 83K는 0.786 수열 지지를 기대한다고 볼 수 있고 이미 886, 1, 1.13은 전부 지지 테스트가 끝났습니다. 두 번째 피보나치, 이 하락 스케일에 따른 뒤에 상승값도 한번 봤어요. 이런 식으로 측정해 볼 수 있겠죠. 이 값에서도 2차 맥시멈 값을 거의 다 해줬다고 보면 됩니다. 올라가는 와중에 거의 모든 수열을 다 테스트를 했음에도 딱 하나 1.618, 이 구간에선 저항도 없었고 지지도 없었습니다. 1.618은 중요한 수열이죠. 한 번쯤은 테스트하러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피보나치입니다. 상승하는 추세를 깨고 선 하락이 나온 다음에 제가 예전에 스크립트로 썼었던 패닉 바잉의 형태, 불장에서 낙오될 것 같은 그 마음에 매수를 했던 이 캔들, 저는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심리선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차트는 중의적인 해석이 되도록 그림을 만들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패닉 바잉에 따른 아랫값 1.618 수열 83K 부근이 나오고 이걸 선행파동으로 해서 B가 나오고 C가 내려간다는 가정을 봐도 대략 2차 값이 83K 언저리로 잡힙니다. 즉 어떻게 작도를 하더라도 83K는 접점이 많은 구간으로 보기 때문에 내려간다고 했을 때 강력한 지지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해제. 제목은 해제인데요. 사실 일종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간 소름 돋을 정도로 모든 구간들이 잘 맞아왔지만 사람이 모든 관점을 다 맞추기는 어렵겠죠. 저는 이러한 하향 채널의 흐름을 보고 있는데요. 선행이 가파르게 내려왔기 때문에 파동 교대로 후행은 이런 식으로 구불구불 내려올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런 관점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배율이 2배 숏밖에 안 됩니다. 라이브 포지션이 다 공개되고 있어요. 제가 제 관점에 무한한 신뢰를 한다면 이 부분에서 2배 숏을 들어가진 않았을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더 고배를 치겠죠. 하지만 저는 제 관점에 자만을 하진 않습니다. 틀릴 수도 있다는 기저를 깔고 포지션을 들어갔고 숏 포지션은 반드시 먹어야만 하는 포지션은 아닙니다. 이 안에서 펼쳐질 패턴이 구체적으로 어떠할지까지는 모르기 때문에 조정장에선 펀비 먹는 정도, 일당 버는 정도, 딱 그 정도의 마인드로 접근할 예정인데 저 자신보다 더 제 관점을 믿지는 마세요. 이 타점이 실제로 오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잘 맞고 있어서 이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세 번째 주제 펀딩비입니다. 오늘 영상 중에 사실 가장 중요한 단락일 거예요. 지난번에 예고를 하고 오늘 펀딩비를 다루기로 했는데 솔직히 이 시간만으로 또 부족해서 제가 부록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한 15분 정도 되는 분량일 거예요. 오늘 시황 안에서는 겉핥기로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언젠가 비트가 조정을 끝나고 나면 다시 후행파동으로 진짜 광기의 상승을 보여주는 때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생각을 하거든요. 83K에서 2배가 가까운 수치가 170K를 가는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부터 제 가상의 시뮬레이션 시작을 할 거니까요. 잘 따라와 보세요. 눈을 감고 상상을 해보셔도 됩니다. 자, 조정이 끝나고 나서 패턴을 만들고 광기의 장이 오픈을 했습니다. 계속 상승만 해요. 이럴 때 기관에서 매집해 놓은 비트코인은 당연히 매물로 나오지 않고 밑에서 사놨던 대중들, 그러니까 개미 물량이죠. 대중이 내놓은 소량의 매물들을 계속 긁어가면서 현물 차트는 끝없이 상승을 합니다. 사려는 사람은 많은데 매물로는 나오지 않으니까 차트가 계속 오르겠죠. 이 현상을 우리는 품귀 현상이라고 부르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품귀 현상은 오로지 현물에만 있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저 가격까지 한 번에 가지는 못하겠죠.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오르고 모레도 오르고 다음날도 올라요. 이 상황에서 이제 내 상상의 화면 안에 내 스스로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중간에 팔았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계속 오르니까 가지고 있는 몇 천만 원으로는 비트코인 한 개도 엄두를 못 내니까 나는 당연히 선물이라고 하는 이 선택지 말고는 또 없을 거예요. 모든 대중은 이런 상황에서 숏은 엄두도 못 내는 상황이 도래했고 롱 포지션 외에는 선물에서 생각할 수 있는 선택지가 없죠. 그렇게 모든 대중들은 롱 포지션으로 전부 몰리게 됩니다. 0.01%를 하던 정상의 펀딩비가 30배, 50배로 올라서 0.01도 아니고 0.05도 아니고 이제부터는 0.1%에서 0.5%까지 평상시에 10배로 치솟는 시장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어느 시점에서 펀비 타임이 다가와요. 현물을 다수 보유한 자본가들은 이렇게 올라가는 와중에 어디선가 브레이크를 맞고 자신이 가진 현물 포지션에 선물 숏 hedging을 겁니다. 조금씩 걸면서 올라가겠죠. 자, 이거는 선물 차트입니다. 근데 옆에 현물은 매도를 안 하니까 계속 올라가요. 현물 차트는 계속 올라가는데 선물은 막혀서 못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얘가 170K에 갔는데 이 친구의 가격은 165K일 수도 있습니다. 우매한 대중은 이런 생각을 해요. 야, 얘가 170K 갔는데 얘가 지금 165K네? 이 5,000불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더해요. 근데 이런 갭이 떠있는 상황에서 차트가 선물에선 계속 횡보를 하면서 펀비를 계속 뜯어갑니다. 10배 full long 포지션에 들어가 있던 내 자산의 5%가 1초 만에 뜯긴다는 얘기예요. 펀비 타임 하나로 계산해보시면 나오겠죠. 어느 순간 모였던 세력의 숏 물량은 수익 실현을 위해서 바닥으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여기서 롱을 탄 개미들이 털릴 때까지. 펀비로 뜯겨있고 자산이 약해진 상황에서는 손절 라인이 점점 짧아질 겁니다. 그렇게 롱이 터져나가면서 세력의 숏 물량은 수익화가 완료되고 차트는 거기서 다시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이 시뮬레이션은 제 뇌피셜을 기반으로 하긴 했지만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에요. 2023년도 12월 31일에 이 TRB라고 하는 이 하나의 알트코인이 실제 보여줬던 현상입니다. 현물 고점은 630달러를 찍었는데 선물 차트로 가보면 이 현물의 630달러의 벽을 올라가지 못하고 550달러에서 정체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당시에도 이 전투의 장에 들어가 있었고 이때 당시 TRB의 펀비는 0.01도 아니고 0.1도 아니고 1%도 아니고 무려 3%였습니다. 10배 풀 롱이 펀비 딱 한 타임에 펀비로만 30%의 시드를 잃는 상황이었던 거죠. 여러분들은 떡상했다가 10scam으로 빠졌다고 끝, 그렇게만 이 현상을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이 당시의 펀비 상황 그리고 현물과 선물의 가격 갭이라는 이 메커니즘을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비트코인에서 벌어지지 않은 미래라 해도 이런 알트코인을 통해서 현물과 선물의 갭 그리고 펀딩비와의 역학관계, 진짜 광기의 장이라면 현물의 가격이 선물의 가격보다 높은 장, 진정한 품귀 현상은 희소가치에서 온다는 것, 이게 광기를 끌어낸다. 이 정도의 메커니즘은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가 아직 그 상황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겠죠. 아직까지 선물 가격이 더 높으니까요. 마지막 주제입니다. 부자 마인드. 알리의 마윈 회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말라. 자유를 주면 함정이라고 한다. 작은 비즈니스를 주면 돈을 벌지 못한다고 한다. 큰 비즈니스를 주면 돈이 없다고 한다. 새로운 일을 하자고 하면 경험이 없다 하고, 전통적 사업을 하자고 하면 레드오션이라고 한다. 생각은 많이 하지만 적게 행동하는 거, 이게 가난한 사람들이죠. 자, 뭐 이런 말들을 했는데 제가 이 말을 인용해서 코인판에 맞는 격언을 드려볼게요. 결국 늘 행동은 코린이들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분석하고 이성을 갖추는 것은 게을리하는 사람들, 차트가 올라서 위에 있을 때는 더 갈 것 같다고 여기서 매수를 하고, 기회를 주면은 무섭다고 안 들어가고, 안정되고 나면 그때 사도 늦지 않다고 자기 합리화를 이때쯤 하죠. 그렇게 결국 공포 때 사지 않아 놓고 오르고 나서 여기서 사고 나면 되돌림 내려오는 거에 비명을 지릅니다. 이런 공포를 기다리면서 여기서 팔고 관망하는 자세도 갖추지 않고, 그러니까 돈 욕심은 많은데 참을성은 없는 그런 사람들, 단기 고점일 수도 있다는 관점을 올리면 무지성으로 욕을 하고, 기회를 받기를 원하면서 현금 여유량은 남겨놓지도 않습니다. 자기가 관점과 타점을 못 뽑으니까 저항이 나온다는 예측을 못하고 남들한테 훈수를 두죠. 뭐라고? 4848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라고. 물론 현물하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평단이 좋은 분들도 이런 얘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선물하면서 평단도 안 좋으면서 그런 소리를 하면은 혼자 펌비로 시드 다 뜯기는 것도 모르고 그런 소리를 합니다. 보통 우리가 부자가 되는 방법은 잘 모르더라도 어떻게 하면 코린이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지 않게 될까는 쉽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불장 속에서 꿈만 원대하게 품었다가 결말은 똑같이 코린이로 남을지, 100만원, 200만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좋은 유종의 미를 거둬서 다음 시즌 시작 금액인 3천만원, 4천만원의 종잣돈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지, 이런 과정 다 생략하고 아는 것도 없고 시드도 없으면서 바로 난 몇 억을 벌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될지 여러분들 생각해 볼 시기가 왔어요. 이 시장은 매우 가성비가 좋지만 반면에 위험하기도 합니다. 제 평단이 매우 좋음에도 104K에서 전부 익절을 했던 거는, 그리고 거기서부터 펌비를 먹는 부자들의 행동을 따라해보고 있는 것은 어쩌면 코린이들이 하는 행동을 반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단순한 생각일지 모르겠습니다. 펌비 얼마 안 되지만 부자들의 체험을 한번 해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과정은 제 24시간 채널 라이브에서 생중계가 되고 있고요. 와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영상 보시느라 고생을 하셨고, 가시는 길에 좋아요 한번 다 빼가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지 않았다면 안 누르셔도 됩니다. 다음에 언젠가 제가 또 필요할 때쯤에 다시 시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현재 매월 반복되는 4개 대회에 동시 참가 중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면서 관점, 타점 공유와 함께 한 달 기간의 누적 수익률 페이스를 맞춰가는 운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보기 쉽게 빨주, 노초 계정으로 구분지어서 컨셉을 다르게 스윙, 단타, hedging, alt 모든 방식을 다 쓰고 있어요. 팔로우 해주신 구독자분들 또한 운영을 하는 훈련을 거쳐서 다음 달부터 다 랭킹창에 도배를 시킬 겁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시황을 접하는 방법은 구독과 전찰림 설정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